하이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 게임스 투입니다. 오늘은 레인보우 카트 타기 해볼 거고요. 최대한 닉네임을 안 보이게 할게요. 왠지 모르게 문제 될 것 같아서. 이쪽 가자. 어, 승객 저기요? 저 여기 버스 안 타요! 아니, 왜 나 혼자 타지 못하게 하지? 나 혼자 탄다고! 난 솔로야! 진짜 솔로긴 한데. 음... 우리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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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운데? 일 인칭. 어메? 어, 부담스러워. 어, 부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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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저분이 왜 내리는지 알겠죠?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저희 팀 타실 분 없고요. 오케이. 다시 들어가. 에? 잠시만, 저분 나 때문인가? 나, 내 신고받진 않겠죠? 교통사고. <laughs> 교통사고 난 걸로 신고받지 않겠죠? 그래도 게임인데 실수인데. 위, 그래, 위. 살려주세요. 왠지 모르게 저기에서 또 막히면은 끝장인데. 여기에서 잘 가야 돼. 떨어지면 답 없다. 위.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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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우와! 푸. 우와! 푸. 푸. 우와! 푸. 음, 제가 여기 탄다면 먼저 엉덩이 뼈가 아주 작살나 있겠는데요. 여기 잘 지나가야 된다.
아, 눈 아파. 우와, 여기 예쁘다. 근데 좀 눈 아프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어디까지 올라, 올라가네, 이제? 음, 상점에 뭐 있지? 어허. 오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살려주세요. 엉덩이 아작날 것 같아. 이 와중에 이걸 카트 버리면은 얘는 또 빛의 속도로 날아가는데, 빛의 속도로 윙 해가지고 날아가다가 없어져요. 진짜로. 심지어 여기 저기 하는 데만 해도 십 분 넘게 걸리는. 그래서 어? 왜 이쪽으로 오지? 여기는 너무 같은 것 같은. 어? 잠시만요. 잠시만요! 야! 아, 어떻게 해도 죽게 돼 있는 건가? 어, 저기 뭐 있는데? 다시 제가 한번 혼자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어, 잠시만. 시작부터 좀 안 좋다. 뒤로 가는 거 보니까. 여기에서 한번 똑바로 나와야 되는데, 어, 그렇지. 안 그렇, 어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가야 예쁘게 나오지. 음, 아니, 자꾸 엉덩이를 아작내려고 그러네. 이 점박이같이 생긴 게 접니다. 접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제가 한번 뛰어서 가잖아요. 이 영상 길이 한 시간 될 거예요. 여기에서 엔딩 보려면, 걸어서 엔딩 보려면은 한 시간 걸려요, 진짜. 그럴만도 해요. 안 그럴 것 같다고요? 그럼 직접 해보세요. 괜히 나한테 시키지 말고. 음... 정하기 싫으면은 구독이나 눌러. 이왕이면 좋아요도 누르고. 특히 구독. 최근에 팔십 명 넘었을 때 일단 끊, 끊김, 끊깁니다. 안녕.